채-, 채팅보다 놓쳤어요. 어, 이건 진짜로, 진짜로. 예, 진짜, 진짜. <laughs> 아, 좀만 일찍. 그러게요. 맞아, 이러면 망하는 거. 진짜 멍 때리고 있었네. 뭐 하는 거냐? 이러면 안 돼. 하, 진짜 마음 편한 분위기로, 네, 해야 됩니다. 진짜로. 마음 편하게. 괜찮아. 저런 거 놓쳐도 돼. 상관없어. 큰 타격이 없어. 하나, 둘. 너무 빨랐죠? 하지만 저거 먹어도, 아이고, 저거 먹어도 괜찮습니다. 정말 괜찮습니다. 그래도 팔이일은 나와요. 왕이 <laughs> 계승을 하러 간다고요, 제가? 제가요? 아니요, 저는 자신 없습니다. 무서워요, 무서워. 팔 강부터 무서운 상대고, 사 강도 무서운 상대고, 결승은 잘 모르겠어. 결승은 연습, 연습은 열심히 했기 때문에. 근데 난 솔직히 변수가 사 강이 제일 크다고 보거든요. 그렇지 않아요? 사 강이 제일 변수가 크고, 팔 강은 그냥 단판 싸움이고, 결승은 연습 싸움인 것 같아요. 얼마나 더 연습했냐. 아, 쿠림픽 상대는 다 무섭다고요? 아, 나 근데 별것도 아닌데 내가 이게 됐다니. 아, 진짜. 아, 그리고 정댕님께서 저를 언급해 주셨더라고요. 다행히. <laughs> 다행이가 아니고, 아니긴 한데, 그러니까 감사하게도죠. 감사하게도. 또 도움 준 게 별로 없는데 그래도 도움 주셨다고 해가지고 감사할 따름입니다. 오케이. 아, 근데 확실히 치지직, 예, 시청자가 없잖아요, 이제? 약간 진짜 학고된 느낌이야. 약간 마음 편해요. 아유, 몇 번을 했는데 제가 안 놓치죠. <laughs> 놓치면 이제 약간 백분의 일이에요, 확률이. 백, 백까지는 아니고 한, 음, 한 삼십분의 일 확률. 어, 놓치는 경우는 이제는 거의 없다고 봐야죠. 놓치면 이제 출전 안 돼, 안 돼, 안 돼, 이제. 어, 문제 있는 겁니다. 놓치면 안 돼, 이제. 한 판 한 판에 실수가 없어야 돼요, 그냥. 무조건. 단판. 지금 이것도 어떻게 보면 단판이죠. 아까 그 실수 빼고. 자, 보시죠. 칠이일 점 육. 좋습니다.